안녕하세요. 보험명의 정닥터입니다. 보험에도 명품이 있고 우리 생애 최고의 설계도 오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34세 여성 건강한 분의 10년 고지형 주치신 설계를 준비를 했습니다. 건강한 종합보험이라고 지금 설명이 돼 있는데요. 34세 여성 14,348원 비갱신형 설계거든요. 주요 담보를 좀 설명드릴 텐데 초간편 305부터 건강하신 분들 우량 건강체 10년 고지형까지 전 연령 최저보험료 10,000원으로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담보를 지금부터 좀 잘 봐주셔야 되는데요. 빨강색으로 돼 있는 정액형 암 주요 치료비가 1대1의 비율로 들어갑니다. 일반암에 대해서 암 주요 치료비 10년 보장 600만원, 유사암에 대해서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 600만원 보장 1대1 비율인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가장 요즘에 핫한 종합병원 암치료지원금 연간 본인 부담금 300만원부터 1억 5천만원까지 최장 10년간 15억을 보장하는 최고의 생존급부특약 5,429원밖에 안 합니다. 자, 그리고요, 양성종양 1에서 4종까지 30만원부터 300만원까지 각각 보장이 되거든요. 그리고 8대 기간 양성 신생물도 30만원 추가를 했고요. 유사암 납입 지원까지 설계를 했습니다. 담보를 하나하나 좀 뜯어보면서 설명드리면 암 주요 치료비 감액 없이 정액형 600만원, 90일만 지나면 100% 600만원 나갑니다. 10년 보장 5,052원이고요. 유사암에 대해서 감액 없이 계약 당일부터 100% 600만원 나갑니다. 960원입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이에요. 이 내용은 중요한 게 보험회사가 부담이 너무 심해서 17일까지만 1대1 연계로 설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담보가 축소되기 전에 지금 꼭 암 주요 치료비 정액형 1대1 비율입니다. 최고 한도가 600만 원이거든요. 준비하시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종합병원 암 주요 치료비는 최대 1억 5천만 원, 급여 부분에 대한 전체 의료비의 합산입니다. 비급여는 5가지를 보장하잖아요. 암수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연명치료 호스피스 당연히 보장이 됩니다. 5,429원, 정말 보험료가 저렴하고요. 양성종양 1종부터 4종까지 각각 30만원부터 최대 300만원까지 보장받는 수술비를 대비할 수 있는 특약도 저렴하게 준비가 된 점 설명을 좀 드리고요. 8대 기간 양성 신생물도 연간 1회로 30만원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유사암에 대한 납입 지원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유사암의 납입 지원은 유사암을 좀 보완하는 그런 특성, 장점이 있거든요.
7,031원씩 남은 잔여기간의 개월수만큼 매년마다 여러분들에게 보험료 지원을 해드리는 특약입니다. 양성종양 1종부터 4종까지 최초 1회 보장해드리는 특약도 가성비가 정말 좋기 때문에 과거 양성종양 특약은 한 번 지급되면 담보가 소멸되잖아요. 그래서 신체 부위마다 덜 위험한 종양이랑 수술의 난이도가 있는 굉장히 위험한 종양이랑 보장이 차등돼 있는 굉장히 우수한 특약입니다. 이것도 같이 설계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34세 남성도 설계를 해봤어요. 보험료가 16,000원 나옵니다. 만원대로 암 주요 치료비와 그리고 양성종양 수술비와 8대 기간 양성종양 폴립과 유사암 납입 지원까지 최소 금액으로 설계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지금의 이 설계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정닥터와 1대1로 카톡방으로 초대가 돼서 매일매일 좋은 설계, 빠른 설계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계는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소중하게 인연 맺고 가장 발빠른 정보와 소식을 정직하게 전문성 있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닥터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